안녕하십니까. 2024년 5월 26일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점심입니다. 저는 얼른 이걸 먹고 오늘 회사를 가야 됩니다. 어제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시진 않아서 다행히 속은 괜찮습니다. 저는 회사를 갑니다. 오늘은 조금 할라 했는데 조금 도와드릴 게, 사수분 도와드릴 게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쿠키 먹는 꿈을 꿔가지고 쿠키가 먹고 싶습니다. 쿠키를 사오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닭도리탕 밥도 먹을 겁니다. 사수분은 당분간 한국에 없습니다. 어디였죠? 스웨덴? 스웨덴 학회를 갑니다. <laughs> 그림자 찍었어요. 엘리베이터에 한 말씀 해주세요. 모든 한국인들에게. <laughs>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사수분께서 내일 해외 출장 가는 거 어떨지 타로 좀 봐달라 했거든요. 평화로울지 그런 걸. 그래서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수분의 출장이 평화로울지, 과연 그의 마음이 평화로울지. 이 녀석. 오, 오, 괜찮은 것 같습니다.